생명공학 혁명의 주인공에서 좌초된 황우석. 5. 언론의 논쟁 가세. MBCTV의 보도는 황우석 사태에서 워낙 큰 파장을 일으켰으므로 보다 설명한다. MBCTV는 황우석 교수의 윤리 문제를 대대적으로 보도했다는 이유로 졸지에 국익도 모르는 파렴치한 언론사로 낙인 찍혔다. 보도가 나간 후 MBCTV는 애국주의와 민족주의로 무장된 네티즌들의 집단 사냥을 당하며 한때 서버가 다운되는 일도 일어날 정도였다. 국민들은 생명공학 분야가 척박한 한국적 상황을 고려할 때 더욱 황 박사의 연구는 빛을 발한다고 설명하며 그의 연구 과정에서 불거진 윤리적인 문제 정도는 국익을 위해서라도 굳이 들추어낼 필요가 없었다고 주장했다. 특히 일부 언론도 당장 황우석 교수의 연구는 큰 차질을 빚게 됐다는 점을 부각시켰다. 곧바로 반사적인 반응이 일어났다. 난자 제공 의사를 밝힌 자원자가 1000여 명에 달했고 심지어는 황 박사의 문제점을 지적한 MBCTV의 PD수첩 프로그램의 광고주들이 모두 광고를 취소할 정도였다. 이와 같이 황 교수 지키기 움직임이 확산되는 이면에는 여러 요인이 작용했다고 볼 수 있다. 우선 줄기세포를 이용한 난치병 치료의 길이 열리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환자와 가족들이 있으며 정보통신에 이어 생명공학 분야에서도 세계 강국으로 우뚝 서고 싶은 국민적 염원도 담겨 있었다. 또한 세계학계의 주목을 받으면서 한국과학계의 스타로 떠오른 황 교수의 침몰을 원하지 않는 심리도 있다고 보여진다. 물론 황 교수를 돕겠다는 뜻은 좋으나 지나치게 감정적 애국주의로 몰아가는 것은 도리어 황 교수 연구의 진정성을 훼손할 우려가 있다는 지적도 있었지만 황 교수 구하기 대세에 밀려 큰 목소리를 내지 못했다. 황 교수 문제가 국민들의 편 가르기로 발전하자 한국과학기술인연합은 다음과 같이 핵심을 집어 성명서를 발표했다.
언론과 대중의 지나친 관심과 장밋빛 기대에도 불구하고 황우석 교수가 그동안 이루어낸 과학적 발전은 순수 및 기초과학의 체력이 허약한 우리나라에서 단연 돋보이는 세계적 업적이었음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먼저 연구에 정진하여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어내어야 하는 상황에서 최근에 전국가적, 심지어 세계적 논란 사태가 발생한 것에 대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다. 하지만 이 사태에 대한 1차적 책임은 황우석 교수에게 있음을 분명히 지적하고자 한다. 과학기술의 발전과 그것을 위한 경쟁에는 국경이 없으며 과학기술이야말로 세계적 표준이 통용되는 분야이다. 연구 성과를 세계적 권위의 학술지에 발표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연구활동의 과정과 수단, 그리고 과학기술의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 논점에 있어서도 전 세계 연구자들의 공감대와 합의를 존중해야 한다. 과학기술 선진국을 지향하는 우리나라로서는 필수적이며 하물며 생명윤리와 관련한 수많은 논란이 존재하고 일부 선진국에서는 연구 자체를 금기시하는 인간 배아를 이용한 연구를 수행할 때에는 더더욱 일말의 티끌도 없도록 했어야 한다.
아니, 일부러 노력하여 윤리적 하자가 없는 연구 수행을 한다기보다 세계 1등의 연구팀으로서 누가 지적하지 않아도 당연히 체화되어 있었어야 하는 기본인 것이다. 이번 사태의 핵심적인 몇 가지 쟁점에 대해 현장 과학기술인들의 입장을 밝히는 것이 옳다고 본다. 첫째, 황우석 교수의 거짓말에 대한 것이다. 과학자는 자신의 연구와 관련하여 어떠한 경우에도 거짓말을 해선 안 된다. 그것이 연구 과정이나 관련된 주변 상황에 대한 것일지라도 용납될 수 없다. 과학자가 신뢰를 잃는다면 그의 연구 결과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는가? 황 교수는 여러 사실을 은폐함으로써 이미 모든 국민과 전 세계의 동료 과학기술인들을 기만하였으며 여성연구원의 프라이버시를 위한 것이라 하더라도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다. 한국과학기술인연합은 과학자로서 그의 거짓말, 또 그러한 거짓말을 이끌어낸 상황에 대해 황 교수의 심심한 유감의 뜻을 표하지 않을 수 없다. 둘째, 연구원의 난자 기증에 대한 것이다. 전술했듯이 헬싱키 선언은 연구자들의 공통된 믿음을 모아 표현한 것으로 황 교수가 헬싱키 선언을 인지했는지 여부는 본질적 문제가 아니다. 성과 위주의 연구 문화, 대학원생이 연구의 주체로 여겨지지 않고 일개일손으로 여겨지는 집단주의식 연구실 문화, 개발 독재 시대의 잔재로서 수단을 불문하고 개인의 영웅적 희생을 강요하는 풍토가 연구원의 난자 기증이라는 상상키 어려운 사건을 만든 것이다. 한국과학기술인연합은 난자를 기증한 연구원 개개인을 욕할 의도는 없으나 연구원의 난자 기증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았어야 하는 사건으로 규정한다. 셋째, 매매된 난자의 사용에 대한 것이다. 매매된 난자의 사용에 대한 1차적 책임은 미즈메디 병원 측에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 유감스럽게도 이는 국내 의료계 일부의 여성과 환자의 인권에 대한 후진적 의식의 발로로 보인다. 또한 낙태 문제를 비롯하여 장기 매매, 난자 매매 등의 보건 분야에서 유독 법과 제도가 미비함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우석 교수는 해당 연구의 총책임자로서 도의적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다. 다만 난자를 제공기증 또는 매매한 여성들에게 수차례 감사의 뜻을 공개적으로 표했고 또 매매된 난자의 사용에 대한 최종적 책임을 지겠다는 대국민 사과를 했으므로 과학기술인들은 그의 사과를 받아들일 것이다. 이번 사태로 국내 줄기세포 연구가 위축되어선 안되며 오히려 줄기세포의 제어와 적용에 대한 연구의 저변이 확대되고 줄기세포 분야 이외에는 아직 척박한 국내 생명과학기술 분야의 발전이 견인되기를 기원한다. 사회와 윤리에 대한 고려가 과학기술 연구에서 필수 불가결한 것임을 만천하가 인지하게 된 만큼 향후 법적 제도적 정비와 정책적 지원이 성과 도출 중심에 밀어붙이기식이 아닌 세계적 표준을 따라잡는 방향으로 형성되기를 바란다.
끝을 모르는 사건의 확대. 문제는 윤리성 문제로 초점이 맞춰졌던 황우석 서울대 교수의 줄기세포 연구에 대한 의혹은 곧바로 연구의 진위 논란으로 확대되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MBC-TV의 PD수첩팀은 황 박사 구하기 여론에도 불구하고 황 교수가 논문에 발표한 줄기세포에 대한 자체의 검증 결과 환자의 체세포를 복제한 배아줄기세포는 없고 불임시술 후 남은 배아에서 추출한 미즈메디 병원의 줄기세포일 뿐이라는 의혹을 갖고 있다고 발표했다. MBC-TV는 황 박사가 제공한 줄기세포주 5개를 민간기관에서 검사한 결과 2개의 유전자 형질이 논문에 나온 것과 달랐고 나머지 3개는 판독이 불가능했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검사에 쓰인 줄기세포는 모두 황 교수팀이 직접 건네준 것이므로 검사 결과가 확실하다면 세계 최초 배양했다는 줄기세포가 가짜라는 의심을 받을 수도 있다고 설명했다. 이는 황 박사의 연구 업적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고 만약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사이언스지 논문은 희대의 과학 사기극이 된다. 황 교수의 연구가 세계적 주목을 끈 이유는 인간을 포함한 영장류의 복제 배아가 4세포기까지 밖에 배양되지 않는다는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었기 때문이었다. 이에 대해 황 교수 측은 말도 안 되는 얘기라며 반박했다. 또한 황 교수팀에서는 만약 MBC-TV가 근거도 없이 방영할 경우 이번엔 사이언스지 측이 나서서 법적 절차를 밟을 것이라고 전하면서 사건은 점점 확대되기 시작했다. 일반인들에게 생소한 전문 과학 용어가 나오므로 관련 용어를 설명한다. 1. 테라토마. 테라토마는 비정상적으로 분화된 세포를 말하는데 종양학에서는 기형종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다. 보통 암의 경우는 외형상 혹처럼 보이지만 테라토마는 손톱이 나기도 하고 털이 생기기도 하는 등 기형적 형태로 관찰되기 때문이다. 줄기세포의 경우 무한정 증식하는 암과 같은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를 면역 결핍 증상을 유발한 쥐에 주입하면 테라토마가 만들어져야 정상이다. 보통 실험에서는 스키드마우스에 줄기세포를 주입한 뒤 약 100일 정도를 관찰한다. 2. 스테이닝. 스테이닝은 테라토마 조직이나 줄기세포 DNA를 화학물질로 염색해 사진을 찍는 일을 말한다. 쉽게 말해 사진 촬영을 위한 염색 작업으로 보면 된다. 황 교수팀의 논문에는 2, 3번 줄기세포의 스테이닝 사진, 부속서에는 2에서 12번, 11개의 줄기세포 스테이닝 사진이 각각 실려 있었는데 이 사진들이 사건이 확대되는 핵심이 된다. 3. 계대배양. 보통 실험실에서 세포를 배양할 때는 원래 배양 접시에 있던 모세포에서 세포를 떼어내 새로운 배양 접시에서 배양하는 방법으로 세포를 증식시킨다. 이처럼 세포를 떼어낸 다음 1차, 2차, 3차 등의 식으로 배양하는데 이를 계대배양이라고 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세포들은 계대배양을 계속할 경우 어느 정도 배양이 되다가 더 이상 증식되지 않고 죽게 된다. 그러나 일부는 계속해서 계대 배양할 수 있는 세포가 생기기도 하는데 이러한 세포를 세포주라고 부르며 시험관에서 계속 배양이 가능하다.
MBCTV가 황 박사 논문의 진위 문제를 거론하자 황 박사 팬카페인 아이러브 황우석 운영진은 곧바로 MBCTV PD수첩을 공격했다. 이들은 MBCTV가 사이언스 논문의 진위를 심사해보겠다는 것은 국민 여론에 정면 도전하고 있다고 비난하면서 다음과 같이 주문했다. 1. 잘못된 제보에 의거해 논문 진위를 심사하겠다는 시도의 중지. 2. 황 교수 연구팀에게 논문 검증을 위한 줄기세포주 제공 요구 중단. 3. 줄기세포 연구를 방해하는 행위의 중단. 정부에서도 곧바로 황우석 교수 지원에 나섰다. 특허청은 황우석 교수 지원책의 일환으로 황 교수팀의 연구 성과들을 핵심 원천 기술로 지정하고 해외 특허 등록 관련 비용 등을 지원하겠다고 발표했다. 그런데 사건은 엉뚱하게 흘러간다. PD수첩이 미국에 파견된 P연구원과 K연구원에게 처음 취재 협조를 요청하면서 생명 다큐멘터리를 제작한다고 취재 목적을 속이고 몰래카메라도 사용했다는 것이 드러난 것이다. P연구원은 YTN과의 인터뷰를 통해 셀라인이 가짜로 판명났고 그 관계로 두 논문이 아마 취소가 될 것이며 그 일로 황 교수도 구속될 것이고 그 다음에 세상이 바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음을 밝혔다. K연구원 역시 PD수첩 취재진이 검찰의 수사를 받게 되면 미국에서도 수사가 진행될 수 있다. 본인은 K 박사가 젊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원하지 않는다. 알고 있는 사실을 사실대로 이야기해달라고 했다고 말했다. PD수첩 취재진은 이들 연구원들과의 취재 과정에서 황우석을 죽이려고 왔다는 발언도 했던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P연구원은 PD수첩 취재팀이 황 교수를 죽이러 왔다. 다른 사람까지 다치게 하고 싶지는 않다고 했다고 증언했다. YTN은 또 PD수첩 측이 난자 제공 논란과 논문의 허위 가능성에 대한 취재 내용을 세튼 박사 측에 보고서 형태로 보고해 PD수첩의 취재가 황 교수와 세튼 교수 간의 결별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다. 미국에 파견된 두 연구원의 인터뷰 사실은 한국을 발칵 뒤집어 놓았고 PD수첩은 그야말로 궁지에 몰린다. 이러한 폭탄 발언으로 MBCTV는 곧바로 취재 윤리 위반 사실을 인정하고 PD수첩의 PD는 경질됐고 MBC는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하였으며 황우석 사태의 진원지라고 볼 수 있는 PD수첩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했다. 그러므로 일단 황우석 파문은 종결된 상황처럼 보였다. 그러나 PD수첩팀이 제기한 논문의 진위 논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혹이 남는다는 것이 문제였다. PD수첩팀도 취재 과정의 윤리적 문제는 사과하지만 자신들이 취재한 내용이 틀리지 않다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 국민 여론에 편승하는 압박에 승복하지 않았다.
문제는 황 교수팀이 과학자의 자존심 등을 들어 PD수첩팀에서 제기한 의혹에 대해 명쾌한 답변을 내놓지 않았다는 점이다. 황 박사는 제기된 의혹에 대한 재검증에 연연하지 않고 진전된 연구 논문을 통해 연구의 진실성을 증명해 나가겠다고 발표했다. 그런데 황 박사의 사건은 2005년 12월 소장생명과학자들이 자주 찾는 한국과학재단 지정생물학 연구정보센터의 게시판에 황 교수의 2005년 사이언스지 논문에 실린 줄기세포 사진이 조작됐다는 의혹이 올라오면서 전혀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익명이란 이름의 유저가 포항공대 생물학정보센터 게시판에 논문에 실린 사진 몇몇이 조작되었다고 게재했다.
논문을 무료로 볼 수 없어 아쉬운 대로 부록만 봤는데 똑같은 사진이 몇 개 포함되어 있었다.
이후 사건은 파국적으로 퍼지는데 해당 사진을 확인한 결과 같은 세포 사진을 다른 세포인 것처럼 올렸다는 것이 밝혀졌다. 그러자 황우석에 비판적이었던 사람들이 벌떼처럼 몰려들었다. 황우석 박사가 논문에 발표한 줄기세포 사진들이 가짜인지 실수인지를 밝히라는 주문도 있었다. 그러자 황 교수팀은 논문에 많은 현미경 사진을 배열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실수로 이미 자체적으로 파악해 사이언스 측에 오류 보고를 해놓은 만큼 큰 문제는 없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2004년의 논문도 사진이 조작되었다는 것을 밝히면서 논문의 가필 사진이 계속 올라오자 사건은 황 박사의 조작으로 귀결되기 시작했다. 사건이 엉뚱한 논문의 진위 문제로 확대되자 아이러브 황우석, 팬카페 등 황 교수 지지자 200여 명은 왼쪽 가슴에 황우석 박사님 힘내세요란 문구가 적힌 노란 리본을 달고 1000여 명이 서명한 난자기증서를 연구원에게 전달했다. 또한 이들은 황 교수의 연구실 문 앞부터 수의대 정문 앞까지 진달래꽃을 깔아놓기도 했다. 한국산삼협회는 황우석 박사가 생명과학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인정하여 40년 이상 된 천종 천연산삼 두 뿌리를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했다.